대한민국 해군은 21세기 들어 끊임없이 첨단 전력을 확보하며 주변 해역에서의 작전 능력을 한 단계씩 끌어올려 왔습니다. 그 중심에는 이지스 구축함, 잠수함 전력, 그리고 차세대 호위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2026년에 새롭게 등장하는 최신형 충무공급은 이러한 발전의 결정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을 이 차세대 함정은 단순히 외형적 변화만이 아니라 내부의 전투체계, 센서, 무기, 추진 기술까지 모두 진일보한 형태로 등장하여 전장을 지배하는 능력을 크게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충무공급의 주요 제원과 특징, 그리고 2026년형 최신 모델이 왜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상징하는지에 대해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충무공급은 기존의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에서 크게 발전한 차세대 모델로서 대한민국 방위산업이 자체 기술력을 바탕으로 설계와 건조를 진행했습니다. 함정의 전장과 전폭은 기존보다 소폭 증가하여 보다 안정적인 항해 성능과 넓은 작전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만재 배수량은 약 7,000톤에 달하며 이는 대양 해군을 지향하는 대한민국 해군의 요구에 부합하는 규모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배수량은 다목적 작전 능력을 확보하기에 충분하며 장시간 작전 지속 능력을 뒷받침합니다. 추진체계는 최신 가스터빈과 디젤 엔진을 결합한 CODH 방식이 적용되어 고속 기동성과 연료 효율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최고 속력은 30노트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급박한 전장 상황에서 신속히 대응할 수 있는 기동성을 의미합니다. 또한 저속 항해 시에는 디젤 추진으로 경제성을 높여 장시간 초계 임무 수행에도 적합합니다. 이러한 유연한 추진체계는 대한민국 주변 해역뿐 아니라 원해 작전에서도 중요한 장점이 됩니다. 전투체계는 이번 모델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최신형 전투관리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의 데이터 처리 기능을 강화하여 다중표적을 동시에 추적하고 교전하는 능력을 보유합니다. 이는 단순한 방어 차원을 넘어 적극적인 공격과 다층 방공 작전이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또한 해상, 공중, 수중 위협을 동시에 탐지할 수 있는 통합형 센서 네트워크가 장착되어 정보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 시스템은 위상 배열 다기능 레이더가 탑재되어 장거리 공중표적 탐지 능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이 레이더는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항공기와 미사일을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으며 동시에 다수의 표적을 탐지하고 교전 명령을 내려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이와 더불어 전자전 장비와 적외선 탐지 장비도 대폭 업그레이드되어 스텔스 항공기나 저피탐 미사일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무장체계 역시 대한민국 해군의 전력 강화 의지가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2026년형 충무공급에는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 대함 미사일, 함대지 순항미사일, 그리고 최신형 대잠 무기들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특히 함대공 미사일은 다층 방공망을 구축하여 탄도미사일 위협까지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신형 대함 미사일은 고속, 장거리, 초저피탐 성능을 갖추어 적 함정을 원거리에서 제압할 수 있습니다. 대잠 전력으로는 어뢰 발사 시스템과 함께 최신 소나 체계가 장착되어 적 잠수함에 대한 탐지 및 대응 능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함포 체계는 127mm 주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정밀 유도탄과 연동해 해상 목표뿐 아니라 지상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근접 방어를 위한 CIWS는 최신형 레이저 추적 기능과 고속 사격 능력을 갖춘 차세대 모델이 적용되어 초음속 미사일 방어까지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항공 작전 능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비행 갑판과 격납고가 확장되어 최신형 해상작전 헬기 2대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으며 이는 대잠 작전과 대함 작전을 동시에 수행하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해상작전 헬기는 장거리 센서와 무장을 갖추고 있어 충무공급의 전투 반경을 크게 넓혀줍니다. 스텔스 성능 역시 최신 설계 기법이 반영되었습니다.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줄이기 위해 각진 외형 설계와 레이더 흡수 소재가 적용되었으며 엔진 배기 시스템도 적외선 신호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로써 적의 탐지를 회피하고 기습적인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잠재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승조원 운용 측면에